그러면 최대한 미니멀하고 예쁘고 편하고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네. 그리고 제 첫 집이라.
생애 첫 집이세요?
네, 생애 첫.
안녕하세요. 볼까요? 오. 여기 다니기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왔다 갔다?
완전 답답해요.
그죠? 이거 없어요. 이거 다 필요 없어요. <laughs> 필름지를 노란색으로 붙이셨어요. 그죠?
네.
노란색하고 연두색.
이제 알록달록 좋아해가지고.
자, 벽면 미드웨이 공사를 하실 건데 기왕이면은 저쪽 오른쪽 벽, 빨간색 벽과 전면부 벽. 미드웨이 공사 하실 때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서 딱 끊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상부장, 하부장이 이 노출되는 거실 쪽 벽에 보면 여기서 딱 맞춰서 끝냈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만 줄이자고요. 한 10cm만.
네.
그래서 미드웨이 벽면 전체적으로 감싸고 10cm가 안으로 딱 들어가면 그림이 액자 안에 들어가 있으면 더 예쁘잖아요.
아, 네네네.
그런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음.
수도 위치가 원래 이게 아닌데, 이게 돌아가네? 이 인조대리석은 물에 상당히 좀 취약해요. 그래서 항상 건조하게 해줘야 되는데 책상이 지금 발에 있어요. 자, 이 플랩장의 결정적인 단점이 이런 거예요. 오래되면 저 쇼바가 소모품이라 이렇게 양념, 어우, 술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네.
어우, 이게 술병들이 많지? <laughs> 예, 조금 열어봐도 되죠?
네네.
술안주. <laughs> 인덕션 쓰시지는 않을 거죠?
네.
일단 인덕션은 자기장 가열 방식인데다가 웍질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불맛을 막 내려고 하면 인덕션하고 표면이 닿아야 되거든요. 들면 가열이 안 되니까 음식 진짜 예민하게 민감하게 하시는 분들은, 예, 술안주.
네네. 요리를 좀 많이 해요. 술안주.
<laughs>
그리고 저 맨 끝에요.
네.
이게 문이 돼 있는데 여기가 공간이 되게 좁잖아요.
네.
냉장고하고 들어가는 문 열고 뭘 꺼내려면 너무 솔직히 힘들거든요.
그렇다고 얘를 옮길 수도 없고.
그래서, 예, 그래서 쟤를 서랍으로 가능한지.
당연하죠.
아, 그래요?
가능하죠. 사이즈는 관계없으니까 무조건 가스레인지, 빌트인 가스레인지를 갖고 오세요. 그러면 제가 다 가공해서 매립해 드릴 테니까.
근데 이게 사이즈가 다 틀리던데 뭐 상관없.
괜찮아요.
아,
와, 배관이 아주 그냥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정육점 같아. 그래서 너무 싫어.
보석도 아니고. 이걸 빼서 다운라이트 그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쭉 있을 거예요. 이제 앞에서 봤을 때 모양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 서랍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양념 들어가는 거 들어가고 여기 전자레인지 놓고 나서 공간이 남으면 아까우니까 거기를 도마나 저런 쟁반 접시 같은 거를 꽂을 수 있는 약 한 10cm에서 14cm 정도 사이에 수납 공간을 버리지 말고 활용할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네.
그러면 최대한 미니멀하고 예쁘고 편하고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네. 그리고 제 첫 집이라 신경 많이 써요.
아, 첫 집?
네.
<laughs> 생애 첫 집이세요?
네, 생애 첫 집이에요. 신경 많이 썼어요.
이야, 그러면 기억에 남는 주방으로 만들어 드려야 되겠네.
네.
쪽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대리석을 여기까지 덮어서 떨어졌어. 이렇게 감는 사람들이 없다고. 그래서 일단 얘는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쓰는 걸로 해서 미드웨이 붙이면서 쭉 내리고, 지금은 이제 가스레인지지만 나중에 인덕션 쓸 수도 있으니까 체결해서 쭉 저쪽으로 빼드릴게요. 이제 배수구 상태 한번 볼게요. 벽면이 PVC 배관 벽면이에요. 이게 지금 깨끗하잖아. 한 바퀴 삥 돌려볼게요.
네.
이물질이 하나도 없어. PVC 배관 벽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이 PVC 배관 자체가 지금 한 바퀴 삥 돌려보면 깨끗해.
음.
그래서 이 정도면은 배관 청소 안 해도 돼요. 지금 대리석 상판하고 똑같은 소재로 해서 이제 이 기둥을 감쌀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를 웬만하면 코너 비드 저거 저 앵글 같은 거 쓰는 거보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떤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없애고 몰딩을 안쪽으로 집어넣고 도어를 여기까지 올리거든요. 그런데 이 도어를 올리는, 그러니까 요 약 2cm 정도 되는 데가 보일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끝까지 문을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는 보일 수 있다는 얘기죠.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갤 것 같지 않던.
자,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이에요. LX하우시스 페트 연 아이보리 칼라, 도어 장착해서 손으로 탈부착이 가능한 도어입니다. 만약에 도어를 열고 닫는 게 좀 불편하고 좀 개방감을 주고 싶을 때는 손으로도 탈부착이 됩니다. 자, 언제든지 손으로 탈부착이 되고, 옛날처럼 뭐 공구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었다 조였다 하면 헐거워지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해준 삼성 아이렉스 저압 경첩입니다. 또 다시 낄 때는 그대로 이렇게 껴서 이렇게 딱 소리 나게끔 눌러만 주면 다시 원위치로. 평상시에는 이렇게 가려주면 디자인적인 요소가 훨씬 극대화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미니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죠. 하부 쪽에는 서랍을 드래그해서 연다고 해야 되죠. 그런데 푸시로, 자, 푸시로 해서 열 수 있도록 서랍을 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걸레받이가 없어요. 걸레받이가 없기 때문에 하부 쪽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높아지고 쾌적해졌죠. 자, 개수대 쪽 안쪽에는 하부 쪽에 집기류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가 됐는데, 걸레받이가 없기 때문에 바닥에서 높이가 상판까지 높이가 훨씬 더 높아졌어요. 그리고 그 짜투리 공간에 쟁반이나 도마를 수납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또 만들었어요. 자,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 좌측에 바스켓, 드래그 바스켓, 이렇게 양념류들을 수납할 수 있는, 자, 이너 서랍, 수저 정리대, SJ 레일 적용. 자, 아래쪽에도 원터치로 열릴 수 있는 서랍. 인조 대리석으로 벽면을 마감했고요. 상판의 깊이는 68cm인데 옆쪽에 날개는 거의 81cm로 확장을 했고, 액자 안에 그림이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배경을 좀 넉넉하게 했어요. 나중에 도시가스 점검으로 인해서 점검이 거절될 수도 있는 부분들 저렇게 타공을 해서 점검구를 설치해 드렸고요. SK 동양매직 3구 빌트인 가스레인지 적용했습니다. 자, 리젠스 LQ860 wide 86cm 사각볼 적용했고요.
자, 과탄산소다로 청소 안 해도 되죠. 365일 쾌적하고 위생적인 스테인 내장형 코트랩에서 제작된 스테인 내장형 배수구입니다. 자, 트랜스 실버 무광 니켈 99.99% 거위목 수전. 자, 들어가는 거 보세요. 자, 일부 거위목 수전들은 여기서 딱 멈춰요. 그죠? 그러나 트랜스 TBB 거위목 수전은 언제나 자연스럽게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자, 관절이 있어요. 그래서 마디마디 관절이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틀어줄 수가 있고 365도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장시간 물이 튄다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다 집게. 자, 이동식 패널입니다. 좌우측 공간에 따라서 공간이 확보되는 그런 유닛이고요. 자, 엠시스 화이트 매립형 콘센트입니다. USB 무선 충전, 유선 충전, USB 포토 2구 매립 콘센트 좌측 제일 마지막 끝에 적용했고요. 자, 충전은 이렇게 놓으면 바로 충전이 돼요. 지금 되고 있죠. 충전되고 있고 이렇게 열어놔도 충전됩니다. 왜냐면 전기를 사용할 때도 충전이 돼야 되니까. 지금 돼 있죠. 인조대리석으로 벽면 공사를 하는 분들이 요새 많이 늘었고 또 비용도 그렇게 타일 가격에 비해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미드웨이를 인조대리석으로 벽면 공사를 했고요. T5 LED 주백색 상부장 하단 쪽에 눈부시지 않도록 가드를 적용해서 매립을 했습니다. 좌측의 기둥도 인조대리석으로 감싼 게 인상적입니다. 액자 안에 싱크대가 싹 들어간 듯한 느낌으로 연출되는데 보통 벽 끝나는 부분에 싱크대가 끝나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답답해 보여요. 한 5cm 정도를 약간 여백임이라고 그러죠. 여백임을 주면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상부장은 n분의 1로 똑같이 문짝이 크고 작고 할 거 없이 똑같이 n분의 1로 적용했고요. LX 하우시스 무광 크림 화이트 페트 도어입니다. 자, 인조대리석 상판 LX 하이막스 제품 스와니 칼라 적용했고요. CBT 상판입니다. 네, 걸레받이가 없기 때문에 수납도 쾌적하고 목찬내를 상부 상단 쪽에만 적용을 했습니다. 서랍과 서랍 사이에는 손잡이가 없습니다. 네, 발로도 문을 열 수 있게끔 밑에 내려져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다운라이트, 이거 하다가 손을 좀 다치긴 했지만 다운라이트 설치했고요. 소소한 거지만 얘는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공간을 좀 넓게 하려고 이렇게 세웠어요. 원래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하는데 얘하고 저 위를 잡아주는 애인데 이렇게 칼처럼 세워주면 공간이 더 넓어서 조금 넓게 했고요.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지금. 난 너무 만족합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고생하세요.
100점 만점, 100점 만점 몇 점?
100점 만점에 200점?
<laughs> 불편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네, 입주 잘 하세요.
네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활용을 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다용도.
일단 작동은 되고 있고.
예, 예, 안 쓰려고 그래요. 버리라고.
네.
그치, 거품 막 올라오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아, 나 저.
실장님. 지금 어떻게 할 건지. 은 별도의 장을 패드로 짜서 힘을 받게끔 해드리지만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을 뭐 변경한다 했는데 그냥 화이트 무광 크림 화이트 색상 해주세요. 네, 내가 여기 벽 붙이는 거 혹시 실장님 사이즈 좀 적으세요?
잠시만요.